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페이스북 피씨 버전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은 첫 번째 시간으로 페이스북 처음 만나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스북이라는 그 이름을 들어보지 않으신 분은 없을 것입니다. 페이스북은 대표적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의 에스엔에스 중에 하나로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유명한 에스엔에스라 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을 말 그대로 표현해보자면 졸업 앨범이기도 하고 뭐 얼굴 사진첩 이와 같은 뜻인데요. 어, 이제는 지인들을 서로 엮어주는 그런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출시된 소셜 네트워크 사이트 서비스 웹사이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천사 년 이월 사일에 개설이 되었고요. 미국에서 가장 성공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줄여서 에스엔에스라고 하는데요. 웹상에서 이용자들이 인맥을 형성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싸이월드와 유사한 서비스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나스닥 상장 회사로 미국 캘리포니아주 서부에 있는 팰로앨토에 본사가 있습니다. 미국 나이 기준으로 열세 살 이상이면 누구나 이름, 이메일, 생년월일, 성별 기입만으로 간단하게 회원으로 가입할 수 있으며 친구 맺기를 통하여 많은 이들과 웹상에서 만나 각종 관심사와 정보를 교환하고 다양한 자료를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이것을 제작한 이는 바로 유명한 마크 저커버그인데요. 이천사 년 이월 사일 당시 열아홉 살이었던 하버드 대학교의 학생이었습니다. 그 마크 저커버그가 학교 기숙사에서 사이트를 개설해서 창업하게 된 것이고, 개설 첫 달에 더스틴 모스코비츠와 크리스 휴가 동업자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버드 학생만 이용할 수 있도록 제한된 사이트였지만 이월 말 무렵 하버드 대학생 이상 절반 이상이 가입하게 되었고, 삼월에는 스탠포드, 컬럼비아, 예일대학교 학생들도 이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 개설 두 달 만인 사월에는 엠아이티, 보스턴, 노스이스턴 대학교와 모든 아이비리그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이일 고등학교 학생들도 가입할 수 있게 되었고, 그해 말에 이르러 미국, 캐나다, 영국 등 칠 개국의 이천 개 이상의 대학교와 이만 오천 개 이상의 고등학교의 네트워크가 형성되었죠. 이천육 년 구월 십일 마침내 전자우편 주소를 가진 십삼 세 이상의 모든 이들에게 개방되게 된 것입니다. 이천육 년에는 야후가 십억 달러에 이르는 인수 제안을 하였지만 이를 거절해서 화제가 되었고, 이천칠 년 마이크로소프트가 페이스북의 지분 일 점 육 퍼센트에 이르는 이억 사천만 달러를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이천팔 년 말부터는 세계 최대 에스엔에스 사이트였던 마이스페이스를 따돌리고 에스엔에스 분야 선도주자로 나섰고, 이천구 년 구월 가입자 수 삼억 명을 돌파합니다. 세계 모든 사람들을 연결시키겠다는 목표를 지닌 페이스북의 자체 통계에 따르면 가입자의 칠십 퍼센트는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에 거주하는 사람들로 나타났으며, 이천십육 년 기준 가입자 수가 십오억 명에 이르렀습니다. 창립자이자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는 사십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여 미국의 경제 전문지가 이천십 년 삼월 발표한 세계 십 대 청년 부호 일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한편 유럽 지역을 중심으로 사생활 보호와 관련된 논란이 일은 바 있으며, 이천십육 년 일월 독일 연방법원은 이용자의 이메일 주소록에 접근해 초대장을 보내는 페이스북의 친구 찾기 기능을 중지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이와 같은 어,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페이스북인데요. 저희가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이 강의를 통해서 학습해보고 또 활용하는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페이스북은 피씨 버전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모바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피씨 버전으로 어떻게 페이스북을 사용하는지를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어, 장단점이 조금씩 다른데요. 피씨 버전으로 페이스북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일단, 어, 자판이 있기 때문에 자판을 통해서 빠르게 글씨를 입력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더 넓은 화면에서 볼 수 있다라는 장점과 뿐만 아니라 어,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직접 바로 페이스북으로 업로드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페이스북 피씨 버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부터 먼저 우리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페이스북의 공식 홈페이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교안에 나타나 있는 주소 있죠? 페이스북 점 컴 이쪽 사이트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페이스북 기본 화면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처음 사용을 하신다면은 먼저 아이디를 얻고 그 다음에 가입하는 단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얻은 계정 이메일은 이메일 주소로 이제 아이디처럼 넣어서 비밀번호를 넣어 로그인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페이스북을 한번 가입하시게 되면은 다음에는 모바일에서 따로 가입하지 않고 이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사용하여서 바로 접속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공식 홈페이지로 넘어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페이스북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원래 나타난 대로 보기 위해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보다는 크롬 브라우저를 추천드립니다. 크롬 브라우저는 구글에서 제공하는 브라우저인데요. 자, 이렇게 브라우저 검색창에 구글에 크롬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구글 크롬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아이콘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다운받는 방법입니다. 구글 크롬은 구글이 개발 중인 프리웨어 웹 브라우저로 버전 이십칠까지는 웹키트 레이아웃 엔진을 이용했으나 이십팔 이후는 웹키트의 포크인 블링크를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다운받아 사용하게 되면 익스플로러에서는 표현되지 않는 특히 해외 기반의 사이트에서 구현되는 모든 레이아웃이나 스타일 뿐만 아니라 기능 등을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크롬 브라우저를 어, 다운받아서 설치하여서 확인하시면 지금 제가 보는 것 같은 브라우저 화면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이 브라우저 형태가 바로 크롬입니다. 저는 앞으로 크롬 브라우저로 페이스북 피씨 버전 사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검색창에 페이스북이라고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페이스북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밑에 페이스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창과 함께 한국형 페이스북 첫 화면이 나타납니다. 자, 여기에서 우측에 보시면 새 계정 만들기라고 나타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계정을 새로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성과 이름은 영문, 한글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어, 모두가 여러분들의 친구가 알만한 이름을 가지고 여기에 작성해 주시고, 휴대폰 또는 이메일을 넣어서 그것을 아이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휴대폰 또는 이메일을 넣으시고 비밀번호를 넣어서 인증을 받아서 사용을 하시게 되는 개념입니다. 그러면 성과 이름을 넣어볼까요? 자, 저의 성 정보를 입력하고 나면 이메일 확인에 대한 인증창이 나타납니다. 계속해서 페이스북을 사용하려면 이메일을 인증해야 합니다. 가입 시 사용한 이메일 주소가 어떤 것이기 때문에 이 메일을 통해 자동으로 인증할 수 있습니다라고 나타나는데요. 화면에 나타나는 지메일의 연결 단추를 저는 눌러서 메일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자, 권한 요청 창이 뜨는데 허용을 눌러서 구글 지메일을 통해서 인증을 해볼게요. 그러면 정상적으로 저의 이메일이 맞다는 것이 확인이 된다면 이제 계정 인증 완료가 나타납니다. 계정이 인증되었습니다. 이제 페이스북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고 친구들과 연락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타나죠? 확인을 눌러보세요. 자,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새로운 과정들이 진행이 될 겁니다. 먼저 알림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어, 어떤 메시지를 남긴다든지 댓글을 남긴다든지 새로운 소식이 올라왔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이제 알림이 울리게 되는데요. 피씨 버전에서도 이 알림이 나타나 있습니다. 알림을 받으려면 컴퓨터에서 페이스북 로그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공용 컴퓨터를 사용 중이거나 로그인 상태를 유지하지 않으려면 취소를 클릭해서 데스크톱 알림 설정을 해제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림을 받을 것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데 저는 알림을 받겠다고 확인을 눌러보겠습니다. 먼저 일 단계는 친구 추가입니다. 에스엔에스이기 때문에 친구 기반으로 먼저 소셜 네트워킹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친구 리스트를 추천해 줍니다. 자, 그래서 이 중에서 친구 리스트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추천해주는 사람이 친구가 맞다면 친구 추가를 눌러주세요. 아니라면 여기서 패스하시면 되고요. 맞다면 친구 추가를 눌러주시고 또 이제 이 중에서 다음을 눌러 친구 찾기 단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이 이미 페이스북을 사용하고 있다면 제가 등록했던 이메일 계정을 통해서 검색해서 친구를 찾는 것입니다. 저에게 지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이 이메일 주소의 주소록에 있는 친구 중에서 페이스북을 사용하는 친구가 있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친구 찾기를 눌러보죠. 그 밖에 한메일, 네이버 등 여러분들이 이 안에 이메일을 가지고 계시다면 친구 찾기를 눌러보시면 다음에 한메일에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넣어서 주소록을 로딩한 다음에 그것을 기반으로 또 친구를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한메일이 있으시다면 한메일 주소를 넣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에 이메일을 가지고 계시다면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넣어 친구 찾기를 할 수 있죠. 기타 이메일, 다른 계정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다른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넣어서 같은 방법으로 친구 찾기를 진행할 수 있고, 이 과정은 지금 패스하더라도 다른 때 언제든지 추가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더 많은 친구들, 지인들과 교류할 수 있도록 페이스북에서 연락처 리스트를 보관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볼 수 있는데, 더 알아보기를 누르면 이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회원님의 계정에 연락처를 가져와서 페이스북 서버에 저장하면서 다른 사람을 검색하고 친구 관계를 맺거나 추천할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연락처 리스트와 메시지함의 연락처 정보를 가져올 수 있는데, 직업상 아는 사람의 연락처도 가져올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에게만 초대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초대에 기꺼이 응할 수 있는 친구들을 초대하세요. 가져온 연락처를 관리하려면 언제든 이 페이지를 방문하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 닫으시고 다음 단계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첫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페이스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하여서 먼저 일 번 단계는 이메일을 검색해 페이스북을 이미 이용 중인 친구 찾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개 범위 설정 알아보기 라고 이 두 번째 단계가 나타나 있는데, 페이스북에서 공유하고 싶은 내용의 공개 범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어떤 게시물을 우리가 업로드를 하게 될 것인데, 그때 이것을 전체 공개로 할 것인지 내가 만들어 놓은 친구 그룹 에게만 보일 것인지 비공개로 나만 볼 수 있게 설정할 것인지를 어, 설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페이스북을 통한 콘텐츠의 보안 문제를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프로필 사진 업로드 과정이 있는데요. 사진을 추가해서 피씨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업로드하여 줄 수 있고, 또는 피씨에 있는 웹캠을 통해서 사진을 직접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 그 외에 아는 사람을 추가하는 단계가 있고요. 자, 이와 같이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프로필 사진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업로드하고 싶은 사진, 사진이 있다면 어, 피씨에 사진이 있다라고 하고 사진 추가를 눌러보겠습니다. 사진을 찾아 업로드하면 자, 이와 같이 사진이 업로드 되는데 여러분을 나타낼 만한 사진을 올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사진 삭제를 눌러서 다시 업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단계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는 사람 추가하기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아는 사람이 있다면 추가를, 추가 단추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친구 요청이 전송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수로 친구 요청 전송을 했다면 여기에서 친구 요청 취소를 통해서 다시 요청을 취소하여 줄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프로필 사진을 업로드하였고요. 이제 좌측에 보시면 메신저라고 있습니다. 메신저는 우측에 있는 채팅과 같은 개념인데요. 페이스북은 어, 전체적으로 담벼락이라는 공간, 모두가 볼 수 있는 공간에 글을 쓰는 개념으로 출발을 하지만 개인적으로 일 대일 대화를 하고 싶을 때는 사용자와 채팅 개념을 통해서 메신저를 통해 대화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때는 채팅창이 나타나고요. 피씨에서는 채팅창이 항상 활성화되어 있는데 채팅이라는 글자를 눌러 주시면 아래로 채팅창이 내려가 닫혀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둘러보기, 시작하기, 이벤트, 페이지, 그룹, 친구 리스트, 라이브 방송, 게임, 과거의 오늘, 게임 피드, 페이지 피드가 나타나 있는데요. 이 중에 둘러보기, 시작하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보았던 순서대로 일, 이, 삼 단계가 나타났고요. 우리가 이미 지금 프로필 사진을 등록했기 때문에 프로필 사진 단계는 단계에서 숨겨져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은 페이스북에 처음 가입을 하고 시작 단계를 통해서 친구를 추가하고 나의 프로필 사진을 업로드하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첫 단계를 함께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